소비를 잘 하는 것이 먼저. 이재범 핑크팬더. 생산자와 소비자. 생산자는 멋지고 소비자는 후지고, 이런 의미로 쓰이는 듯 합니다. 생산자는 소비자가 있어야 가능합니다. 소비를 하는 사람이 없는데 생산자가 될 수 없습니다. 가장 최고의 생산자는 소비를 잘 하는 사람입니다. 소비를 잘 못하는데 생산하지 못합니다. 맛있는 걸 엄청나게 좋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. 맛 지역을 지역별로 다 파악할 정도입니다. 같은 음식이라도 미묘한 차이까지 알 정도입니다. 많이 먹었기에 가능한 일입니다. 이런 사람은 최소한 뭐가 맛있는지 압니다. 어떤 음식을 만들어야 사람들이 좋아하는지 압니다. 이런 분이 창업하면 최소한 맛은 보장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소비를 많이 해야 생산의 바탕이 될 수 있습니다. 자신이 써보지도 않은 걸 생산할 수 있습니다. 생산할 수 있지만 소비자들이 그걸 쓸까요? 아마도 철저하게 외면받지 않을까 합니다. 자신이 모르는 걸 생산한다면 선택받지 못합니다. 저는 딱히 자동차에 관심이 없습니다. 운전도 안 하고 있으니 더욱 잘 모릅니다. 제가 자동차를 선택하려면 막막할 겁니다. 아는 것이 하나도 없으니 말이죠. 이런 관점에서 볼 때 생산만 독려하는 건 잘못되었습니다. 생산하기에 앞서 소비를 해야 합니다. 소비를 어떻게 하느냐고 묻는다면 방법이 없죠. 다소 무식하더라도 해봐야 알 수 있습니다. 뭐가 좋은 것인지 나쁜 걸 써봐야 알죠. 다양한 걸 써봐야 차이를 알게 됩니다. 소비를 해봐야 나만 좋아하는 것인지도 파악됩니다. 생산이라는 것은 내가 좋아하는 것이 아닌 남이 좋아하는 걸 만들어야 하죠. 스티브 잡스가 고객의 니즈를 파악하지 말라고 만들라고 했습니다. 그런 것은 어디까지나 천재에게나 해당됩니다. 저 같은 사람은 평범한 사람들의 소비 패턴이 중요합니다. 내가 그들을 선도하고 이끌 수 있다는 건 망상에 가깝습니다. 생산자가 되라는 외침을 여기저기서 참 많이 듣습니다. 생산하기 전에 먼저 소비를 해야 하지 않을까요? 이런 맛을 누구도 못 내서 내가 만들어 판매한다. 이런 내용을 누구도 쓰지 않아 내가 쓴다. 이런 식으로 말이죠. 삶에 지친 당신에게 마음의 처방전을 드립니다. 천천히 가도 괜찮아.